여기는 오대산 명이나물 농장입니다. 이렇게 오대산종 토종명이나물 씨앗이 노릇노릇 빨긋빨긋 이렇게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 이제 머지않아 씨앗을 받게 될 것 같네요. 오대산 명이나물 농장 명이아지매가 이렇게 소식을 전합니다. 제가요 잠깐 오대산 명이나물 농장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. 오대산 명이나물 농장은 강원도 정선에 있으며 아주 해발 800고지 청정지역입니다. 그리고 명이나물은 오대산종하고 또 울릉도종하고 두 가지가 있는 거 아시나요? 예, 그냥 강원도 명이 아니면 울릉도 명이 이렇게만 아시는 분들은 이렇게 오대산종 토종명이나물도 있다는 걸 아시면서 오대산종 토종명이나물은 마늘향이 진하고요. 좀 해발 한 800고지 아니면 700고지 이렇게 높은 곳에서 잘 자랍니다. 예, 저희 집은 해발 800고지에 있으며 이렇게 완전 산이나 거의 가까운 곳이 저희 농장이면서 저희 집이죠. 이렇게 풀밭 속에서도 오대산종 명이나물이 자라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씨앗을 예약받습니다. 곧 수확할 거라서 필요하신 분들은 바로바로 연락주세요. 오대산 명이나물 농장의 명이아지매입니다. 명이아지매, 깨꾸러아지매, 깨꾸러아지매, 명이아지매가 소식을 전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